진효쌤과 함께 공부하는 학생 여러분들, 방학 잘 보내고 있습니까? 선생님은 지금 수원역 앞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영화 극한 직업에 나오는 수원 왕갈비 통닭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갈비와 통닭의 조화가 다소 생소해 보이는데 2019년에 크게 유행했던 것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죠? 갈비, 그리고 이제는 치킨까지 유명한 수원, 과연 어떤 곳인지 궁금하지 않은가요? 진효쌤과 함께하는 역사문화 탐방, 역사와 문화가 아름다운 도시, 사람이 반가운 휴먼시티 수원으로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선생님이 드디어 수원에 도착했습니다. 서울에서 기차로 30분 만에 닿는 수원은 경기도 최대 도시로 경기도청에 소재하는 경기도의 중심입니다. 수원은 성남, 부천, 안양, 고양 같은 위성도시와 달리 도시 그 자체만으로도 행정, 경제 등이 자립하는 특이한 도시로 서울과 미묘하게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수원의 옛 이름은 수성인데요. 그리고 매자가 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수원에는 수성이라는 이름이 들어간 지명과 매탄, 매향, 매교, 매송 등 매 시리즈 지역이 많은 것도 특징입니다. 물이 흐르는 곳이라는 지명을 가졌다면 분명히 그 물 역시 깨끗한 물이었겠죠. 그만큼 수원은 역사적으로도 예로부터 살기 좋았던 마을인 것입니다.
수원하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떠올리시나요? 수원은 우리나라의 대기업인 삼성의 삼성전자가 있는 곳으로 가장 잘 알려져 있고 성균관대학교와 경희대학교, 아주대학교, 경기대학교 등 유수대학이 입지한 교육도시이기도 합니다. 또한 수원하면 가장 유명한 음식은 갈비입니다. 조선시대 임금님의 수라상에도 오르고 박정희 전 대통령이 싸가지고 왔다는 설도 있으며 대한민국에서 갈비 매출 1위를 찍는 가게 역시 수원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가공한 음식이 바로 수원 왕갈비 통닭입니다. 원래 수원이 통닭으로 유명해서 통닭 골목이 있었는데요. 1인 1닭을 못할 정도의 푸짐한 양의 훌륭한 맛은 치킨 마니아의 침샘을 자극하기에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사실 수원에만 있는 명물, 영화 극한 직업으로 초대박이 난 수원 왕갈비 통닭을 먹으러 수원에 내려왔습니다. 이게 그렇게 맛있다면서요? 물 좋은 수원은 사실 예로부터 고기 요리도 좋은 수원이었던 것입니다.
선생님이 도착한 이곳은 수원 화성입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기도 한 수원 화성은 수원을 대표하는 랜드마크이면서 동시에 조선 후기의 개혁군주였던 정조의 이상이 담긴 장소입니다.
수능시험에서 조선시대 임금의 업적을 묻는 문제의 출제율 영순위가 누구냐고 한다면 단연코 세종대왕이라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 정조대왕이 더 많이 나옵니다. 그 정조의 대표적인 업적이 수원화성 건립입니다. 수원화성은 정조의 아버지인 사도세자의 묘를 수원으로 이전하는 과정에서 축성되었습니다. 정조는 군사와 상업의 새로운 중심지를 만들어 왕권을 강화하고자 하였는데요. 부유함, 무병장수, 인구 번성의 의미를 담아 도시 이름을 화성이라 짓습니다. 그래서 수원화성 안에 장용영이라는 부대를 운영해 군사적 기능을 두고 상인을 유치하고 수리시설을 축조하는 등 화성의 경제적 기반도 마련하였는데요. 남문인 팔달문의 이름 역시 사통팔달 길이 통한다는 뜻을 담은 것입니다. 정조는 수원화성을 그릇된 붕당 정치를 근절하고 정치적 이상을 실현할 수 있는 중심지로 활용하자 했던 것입니다.
수원화성은 독특한 건축 과정과 특징을 갖고 있는 성입니다. 왜 수원화성이 경복궁 이상으로 주목을 받고 있을까요? 이는 수원화성이 가진 독특한 매력 때문입니다.
수원화성은 방어시설물로서 전통적인 요소를 유지하면서도 근대 무기인 대포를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래서 화서문과 서북공심돈은 실용적이고 전략적인 건축물입니다. 실제로 정조도 서북공심돈을 몹시 마음에 들었는지 우리나라에서 처음 만든 것이니 마음껏 구경하라며 만족했다고 하네요. 또한 화성은 당시 다산 정약용이 설계한 거중기를 이용한 것이 잘 알려져 있는데요. 당시 공사에 동원된 백성에게 성에 필요한 석재를 다듬어서 갖고 오면 그 값을 치러주었고 실제로 임금을 주고 농민을 고용하는 형태로 축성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앞다투어 공사에 참여하게 되자 10년 계획한 공사가 2년 만에 끝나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설계 과정 역시 화성 성역 의교로 남아있어 구체적인 당시의 현장을 알 수 있었습니다. 수원화성은 독창성, 보존 및 상태의 양호함 등을 인정받아 1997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되었는데요. 화성은 당시의 실용성 추구와 함께 백성을 사랑하는 애민정신이 가득한 정조의 이상향이었던 것입니다.
선생님이 도착한 이곳은 제암리 3.1운동 순국기념관입니다. 이 기념관은 1919년 4월 15일 일어났던 제암리 학살 사건을 기념하는 곳입니다.
수원은 1919년 3.1운동의 3대 중심지 중 하나였습니다. 1919년 4월 4일 발안장터에서 격렬한 만세 시위가 일어나 일본인 학교 등이 불탔는데요. 11일 뒤 수원군 제암리에 나타난 일본군 헌병과 경찰은 마을 사람들을 교회에 소집시킵니다. 그런 후 모든 문을 폐쇄하여 감금시키고 교회에 불을 지른 후 교회를 향해 무차별 사격을 했습니다. 빠져나오려는 사람들에게 총을 쏘았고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여성들까지 무참히 살해했으며 한 여인이 밖으로 아기만이라도 살리려고 창문 밖으로 던졌으나 일본군은 아기를 총검으로 내지르는 등 부녀자를 포함한 23명이 그 자리에서 학살당하였습니다. 또한 30여 채의 가옥을 불태워버리기까지 합니다. 당시 일제의 만행을 조사한 선교사 프랭크 윌리엄 스코필드는 사건을 파악하고 학살의 증거들을 사진으로 남기며 꺼지지 않는 불꽃이라는 보고서를 작성해 전 세계에 일제의 만행을 폭로합니다. 물론 이 사건 이후 스코필드 박사는 해외로 추방당했지요. 하지만 그는 끊임없이 한국의 독립운동을 지원하였고 그 후 스코필드 박사의 공로를 기려 건국 공로훈장을 받고 외국인으로서 최초로 국립현충원에 안장될 수 있었습니다. 작년 일본 기독교인들이 제암교회에 찾아와 이젠 됐어요 라고 말씀하실 때까지 사죄하겠다는 말과 함께 엎드려 절하는 일이 있었는데요. 이들은 아무도 사과하지 않는 일본 정부와 정치인들의 행태를 비판하고 일본의 과거 침탈을 사죄하였습니다. 사죄란 마지막 남은 한 명이 진정으로 받아들이는 순간까지 계속되어야 합니다는 그들의 말처럼 한일 관계 정상화에 있어 진정 어린 일본 정부와 정치인들의 사과가 반드시 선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선생님은 곧 무궁화호를 타고 서울로 돌아갑니다. 고기가 맛있는 수원은 알고 보니 역사까지 훌륭한 도시였기에 선생님은 그 매력을 흠뻑 즐기고 갑니다. 하지만 수원은 3.1운동의 주요 현장으로 제암리 학살사건과도 같은 가슴 아픈 역사 역시 간직하고 있었기에 선생님은 수원을 통해 당면하고 있는 일본의 역사 왜곡과 사죄 문제까지 고민해보는 의미 있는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 직접 보고 드리며 다녀오는 진효쌤의 역사문화 탐방, 여러분들을 위한 탐방은 다음에도 계속됩니다. 수업 시간에 만나요. 치맨!